안녕하세요, 충주맨입니다. 오늘 관함식 구경을 해보러 왔는데요. 어, 관함식 시작에 앞서서 저희 친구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친구야!
그냥 나와야지. 그냥 어색해. 안녕하십니까. 저는 해군본부 인사참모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노광호 중령진이라고 합니다.
그 인터넷에 중령 아니라는 <laughs> 다 나와보세요. 여기 중령 있지 않습니까? 자, 인증해주세요, 빨리 핸드폰으로.
인증?
중령진입니다, 여러분. 중령 맞지 않습니까? 반갑다.
반갑다.
자, 오늘 그 친구와 함께 관함식을 관람을 해보겠습니다. 관함식은 가장 큰 행사예요, 해군에서. 게다가 이제 팔십 주년이니까. 근데 팔십 주년이면 몇 년도에 해군이 창설된 거죠?
사십오 년?
그때 배가 없었잖아요. 배가 있었나요?
미국으로부터 백두산함이라고 해가지고 작은 배를 한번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관함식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가자, 그냥.
가시죠. 자, 오오오, 이 독도함이네.
육일일이면은 마라도함.
그러면 여기서 혹시 만드신 건가요?
저희, 저희가 먼저 독도함 마라도함.
오, 혹시 영업이익이 얼마 정도? <laughs> 아니, 이 배 한 척이 얼마였죠? 사천억. 그러면 남는 돈은
십 퍼센트 사백억.
사백억. 어, 어떻게 잘 아시죠?
이번 아시죠?
사업을 하거든요.
혹시 누구, 누군지 아십니까?
사업에 관심 있으세요?
네, 좀 관심이 있어요.
제가 그 진짜 사-, 우리 국방을 혁신하려고 지금 이 기술을 하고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뭐 홍보 좀 많이 해주십시오.
네, 잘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게 잠수할 때 쓰는
어, 근데 머리가 좀
들어가겠나?
커서.
어.
자, 갑니다.
시선 앞에 보시고. 좀 시선 앞에. 네.
긴장한 것 같아.
아!
엄살이 좀 심하신데? 헬륨, 헬륨 섞어놔가지고 목소리 바뀝니다.
어. 네. 어.
네.
아, 아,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지금 헬륨을 섞어놔가지고
어, 진짜
아,
예, 목, 예, 목소리가 예.
바뀌네.
이게 얼마나 가나요?
이제 자연 호흡을 하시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 돌아와요.
아, 아.
네. 네.
유디티가 해군이었어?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 덱스 선배님 뵌 적 있어요?
예. 실제로 되죠?
넌 있을 거 아니야.
난, 난 뵌 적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잖아.
<laughs>
<laughs> 그 유디티의 장점.
장점.
네.
음.
세다?
진짜 세요?
예.
근데 강철 부대 보니까 좀
직접 와서 체험해보실래요?
<laughs> 그래도 유디티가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유디티만의 장점, 강한 거 빼고
장점. 아무래도 타군들보다 장비가 조금 더.
장비가 좋아요? 혹시 뭐 저격 총 같은 것도 다 있나요?
예, 있어요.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아니, 안에 뭘 넣었길래 오십 킬로그램이에요?
비밀이에요.
그냥 저거.
궁금하시면 직접 와서 보시면 돼요. 직접 싸는 거.
오십 킬로그램.
야, 씨. 와, 와.
오.
원래 이렇게 기울어서 걷나요?
아니, 지금 이거를 메고 쪼여가지고.
아, 원래는? 아, 좋습니다. 이 정도? 체력 어때요?
체력 좋아요.
지금 어때요? 느낌?
느낌 좋아요.
아, 완벽합니다. 자, 자, 조심해야 돼요. 다칩니다.
허리 조심, 허리.
와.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찍었으니까 해군 오겠지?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디 근무하고 계세요?
에스에스유.
에스에스유. 에스에스유가 더 강합니까? 유디티가 더 강합니까?
에스에스유 파이팅!
좋습니다. 이걸 원했습니다.
<laughs>
옛날에 내가 어땠어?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애들이 엄청 많이 물어봐. 내 주위에 있는 애들이 김선태 원래 실제로 그렇게 웃기냐고.
애들 뭐라고 물어봐? <laughs> 근데 뭐라고 대답해?
<laughs> 근데 솔직히 그렇게 웃기지 않았잖아.
응?
우리는 막 그 엄청 웃긴 집단도 아니었고 공부를 엄청 잘하는 집단도 아니었고 나는 좀 잘했지만.
그렇지.
<laughs> 어, 맞아요.
아, 소신발언 하자면 소신발언 하자면 제가 언어 사탐에 있어서는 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아, 그렇지. 너는 언어 사탐, 난 수리.
거의 언어 사탐에 있어서는 제가 탑급이었습니다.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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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시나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너, 와, 분명히 명확하게 기억하지.
그죠 그죠 그죠.
어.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되죠.
하지만 수리가 좀 애매했다. <laughs>
아, 이거 시민분들이 많이 오셨네. 시민들이.
네, 여러분 계신 뒤편 고맙습니다.
해군으로 와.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해군 관함식.
너, 너, 경례. 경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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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례.
입니다. 해군 참모총장께서는 제자리에서.
헬기도 같이 오네. 저 뒤에.
아, 저쪽에서도 오네.
어, 오네.
쫙 오네.
어. 아, 멋있다, 이거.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네, 이거. 진짜 멋있다. 저게 이제 최신의 피 에잇 항공기.
오오, 비행기 온다.
초계기, 초계기.
아, 오, 뭐야?
멋있다.
오, 이야,
아, 대단해. 엄청 많이 할 거야. 다 해군 헬기들, 링스.
좋네. 야, 이거 연습 많이 했겠다.
그리고 엄청 많이 했어요, 이거. 국민들을 위해서.
아, 마리노.
마리노. 마리노.
자, 이제 들어온다.
한 십 킬로미터 이상 왔다 온 거 같아.
아, 당연하지.
세종대왕함.
어, 세종대왕함.
이게 비싼 거지.
비싸지.
일 조.
어, 우리나라 첫 번째 이지스함. 첫 번째.
어, 경례하고 있는 건가? 아, 경례.
안녕하자. 저건 이제 디디에이치 투, 디디에이치.
네, 이 배들이 청해부대 이런 임무 수행하는 배고 사백만 여 명 작전 작전.
정해보자.
야, 요건 가격이 어떻게? 한 육, 칠천 원?
어마어마하다. 그 정도 하지 않을까?
이지스가 제일 비싸지, 그래도.
응, 이지스가 제일 비싸지.
어,
자, 그리고 오는 게 에프에프지.
에프에프지?
어, 에프에프지.
이게 뭐야?
하고 호위함.
호위함.
호위함. 이거는 함장이 중령.
어, <laughs> 어, 디테일하네.
어.
어, 설명이 디테일해. 얘는 그럼 약간 정찰 느낌인 건가?
이거는 우리 경비, 주, 주 경비함인 거야. 경비함. 어. 다음 오는 게 초계함.
초계함.
내가 소유즈 탔던 배, 초계함.
한마디로 좀, 그,
예전 주력함.
그,
지금은 이제 한두 척뿐이 안 남아있는데, 아, 다 대역하고 안 남아있고, 저 배는 아니지만 나도 이제 저 초계함 비, 비슷한 거.
아, 많이 안 남아있구나. 너 저거 탔어? 비슷한 거?
이것도 함장님이 중령.
어. 어, 쟤, 쟤는 아기 배들인 건데?
저거는 참수리.
아기 배? 아, 참수리.
옛날 연평해전 때 활약했던 배들.
아,
어. 실제로 이제 최전방에서 엔엘엘 근처, 근처를 이제 경비하는 배들.
전투를 했었던. 야, 진짜 작다, 참수리는.
요거는 대위들이 이제 정장을 하고 있는.
얘네 속도가 좀 빠른 건가?
얘 빨라. 얘네는 빨라. 고속정이니까.
그냥 저걸 타고 빨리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시간이 좀 지체돼.
시간이 <laughs> 시간이 되니까.
어, 이거 큰데?
이거는 디디에이치 원 광개토 대왕급.
어, 그러니까 뭐야?
이것도 대령이 함장이야.
대령? 대령. 그러니까 좋은 거네?
우리나라 최초의 구축함.
아, 구축함.
구축함.
거기가 발사관인 거지.
칠삼이면
가운데. 태극기 뒤. 저거는 연돌.
브이자로 되는 거?
어.
연돌. 매연이 나오는 배.
연돌이 뭐야? <laughs> 내 연돌.
어, 매연이 나오는 배. 어.
야, 저거 특이하다.
저거는 구조함.
오, 중형.
중형. 이게 통영함.
근데 왜 통영함이 충주함보다 크지?
다음에 충주함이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 자, 잠수함 들어온다.
야, 근데 꽤 높다. 나와 있는 게.
음, 음.
한 십 미터는 나와 있는 것 같다.
지금 주상항해. 어.
어, 그러니까 이 나와 있는 것만.
어.
저 위에 사람이 있는 거야?
사람이 있어. 저기 함교탑이라고 하는데 저 사람이 올라 저 위에서 조, 그 조함을 해.
자, 오늘 해군 관함식 참석해서 너무 기뻤고요. 우리 친구를 만나서 좋았고 이걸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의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필승!